역시나 간밤에 주요했던 이슈라고 하면 카니 총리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만났던 거겠죠.
네.
그래서 관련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은 카니 총리 만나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트루스 소셜에 또 글을 올렸어요. 항상 하나씩 올리잖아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캐나다 이 새로운 총리 마크 카니를 만나기를 고대하고 있다. 함께 일하고 싶은데 근데 하나 진실은 난 좀 이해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역시나 캐나다에 지급하고 있는 이 보조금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네.
우리가 연간 2천억 달러씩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고 여기에 군사적으로도 무료로 보호를 해주고 있고 그 밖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해줘야 되냐라는 <laughs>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지금 캐나다가 가진 거 필요하지 않다.
음.
근데 캐나다는 우리 거 필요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네, 물음은 좀 이거 한 가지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캐나다 총리와 좀 만남을 이어갔죠. 근데 제가 이제 회담하는 거를 좀 보고 잠이 들었는데, 네, 옆에 이제 기자회견 하면서 카니 총리 이렇게 옆에 두면서 계속 다른 <laughs> 이야기 하더라고요.
네.
중국 이야기도 하고, 의약품 이야기도 하고 굉장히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해서, 아, 카니 총리 좀 뻘쭘하겠는데?
음.
집 가고 싶겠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캐나다 카니 총리 같은 경우도 좀 언급이 있었는데요.
네.
우선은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캐나다에 대해서 51번째 주가 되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부동산 업자로서도 굉장히 조금 의미가 있다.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긍정적인 view를 좀 제시를 했는데 카니 총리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팔리지 않는 매물도 있는 법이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 보이시겠지만 팔지 않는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우리는 미국의 가장 큰 고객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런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절대라는 건 없다라고 또 응수를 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요거 하나 준비를 했었는데 여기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카니 총리가 좀 당황하면서 이렇게 막 손으로 제지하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려다 말더라고요.
네. 오. 네네.
그래서 좀 카니 총리 역시나 이렇게 조금 절대라는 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단호한 좀 멘트들을 이어가니까 약간 당황했던 모습들도 보여줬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도 고미정 아나운서가 이야기했지만 그 해외 그 주요 국가의 정상을 함께 모신 자리에서 막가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입장과 미국의 그 이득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거는 너무 어떤 선을 넘는 경우가 많아서 상당히 좀 불쾌하고 저희가 볼 때도 상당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디저트는 모차마님이 입방정 한다고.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어떤 입방정이 계속 또 있었는지 같이 살펴보시면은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카니 총리도 거기에 대해서 응수를 했습니다.
음.
팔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앉아 있는 것도 그렇고 당신이 방문했던 이 버킹엄 궁전도 마찬가지다라는 식으로 좀 이야기를 했고요.
음.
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자동차 관세에 대해서 좀 언급을 했습니다. 우리는 캐나다산 자동차 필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런데 나프타 협정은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파기가 됐지만 재협상이 필요하면 다시 재협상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카니 총리는 아, 근데 몇 가지 조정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또 발언들을 이어갔고요.
네. 음.
그리고 취재진이 이제 카니 총리가 좀 발언을 하면 이제 관세에 대해서 조금 뭐 철회하거나 그럼 누그러질 수도 있냐라고 하니까 없다라고 <laughs> 또 강력하게 네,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단박에.
그렇게 해서 사실은 이제 좀 회담을 지켜봤는데 특별하게 소득이 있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좀 카니 총리 같은 경우는 또 X에 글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뭐 이렇게 초대해준 트럼프 대통령 고맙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좀 이 부분이 저는 눈길이 가더라고요.
아오.
우선은 이 자리 좀 존중을 바탕으로 해야 되고 또 공동의 이익이 창출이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근데 사실 이제 회담에서 이야기했던 부분들을 보면 공동의 이익이 창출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그렇죠. 공정하지 않아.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진짜 점잖고 매너 있게 글을 쓰셨네요.
음. 네, 꾹꾹 좀 눌러 담지 않았을까, 마음을.
네, 네, 네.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뭐 앞으로 이제 이거를 계기로 해서 협상 기회를 좀 열어가겠다라는 그런 모습들도 좀 보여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표정은 되게 어그로네요.
좋아 보이나요?
그러니까 안 좋아 보이죠.
아, 그런가요?
어그로 그냥 그러니까 입만 웃고 있는.
음, 그래.
근데 지금 카니 총리 표정은 상대적으로 되게 좋은데요?
네. 뭐 긍정적으로 좀 봤던 그런 게 있나요?
할 말을 다 했다?
네.
<laughs>
근데 사실은 이제 또 카니 총리 옆에 두고 트뤼도 총리, 이게 전 총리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아마도 주지사라고 불렀던 게 이 선거에 영향을 주지 않았냐라는 식으로 대놓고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서 또 뭐 51번째 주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캐나다가 힘을 키우자 이러면서 카니 총리가 당선이 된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게 또 흔들리지 않을까? <laughs> 뭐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가 있었던 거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큰 거 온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죠.
네. 저것도 하도 얘기해가지고.
맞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좀 했던 이야기를 보니까 이제 중동 순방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아,
네, 그 이전에 좀 중대한 발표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 목, 금, 토 요 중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반드시 무역에 관한 거는 아니다라고 직접적으로 좀 언급을 해서 어떤 이야기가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호.
그래도 뭐 의약품 관련해서도 좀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이다라고도 분석을 하고 있어서 사실 이제 2주 안에 이야기하겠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의약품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안 건드리는 분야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영화 얘기도 하고 저는 사실 이제 뭐 엔터주 이런 거는 우리가 관세 뭐 무가 이제 침범하지 않는 지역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또 영화 이야기가 나와서 이거는 좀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또 중국에 대해서도 한 차례 이야기를 했는데 중국 협상 우리랑 원하고 있다.
네.
뭐 적절한 시점에 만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지금 뭐 우리랑 거래는 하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무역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로 좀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음. 네.
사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이 조금 보복을 완화하는 모습들 보여주면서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상무부가 올린 거를 보니까 뭐 그다지 좋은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네.
사실 이제 계속해서 CIA 측에서 이 중국의 좀 그런 정보원들을 빼내려고 뭐 이렇게 홍보 영상도 올리고 글도 올리고 이러더라고요.
음. 네, 네. 아하.
여기에 좀 중국이 화난 그런 모습인데요. 미국이 오랫동안 이제 기밀도 막 훔치고 내정에 간섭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 굉장히 악의적이고 공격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음.
또 이제 중국 관계자들 굉장히 인사들을 좀 포섭하려고 계속해서 움직임을 하고 있는데 이거 가만히 두지 않겠다. 정치적으로 도발하는 거다라는 식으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CIA가 계속 글을 올리니까 요거를 조금 리그램하면서 이렇게 글을 올렸던 모습들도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네. 아하. 네.
중국 관련해서는 뭐 계속 나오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샘 올트먼 관련 소식도 조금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요거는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이제 계속해서 비영리, 뭐 영리 이런 문제들이 계속 거론이 됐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오픈 AI가 계속해서 비영리 단체에 좀 운영이 될 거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의 영리법인 같은 경우는 공익회사로 좀 전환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비영리 단체는 공익회사에서 통제를 하고 또 지분도 보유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거를 보다 보니까 한 유저가 그록 이거 무슨 말이야 <laughs> 이렇게 소환을 했더라고요.
네. 아, 그록한테 그걸 물어본 건가요, 그러면?
그러니까 챗 GPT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픈AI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록한테 야 이거 한번 해석해봐 라고 했더니 이제 그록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아.
우선은 오픈AI가 이렇게 영리 회사로, 공익 회사로 좀 바꾸는 이유는 자금 조달을 위해서 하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은 AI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66억 달러를 더 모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자금을 모으면 이 챗 GPT에 투자를 하게 되잖아요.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은 공익회사가 통제를 하지만 그게 얼마나 통제가 될지는 모르겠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결국은 좀 수익화를 하지 않겠냐 이런 좀 시선도 이야기를 했고요. 사실 뭐 그록은 이제 일론 머스크라고 하면 계속 그런 걸 비판을 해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록에도 약간 그런 시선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뭐 법적 또 제도적인 통제력 약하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모습들 확인이 됐는데요. 우선은 오픈 AI에도 살짝 변화가 있다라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애프터마켓 이슈-Pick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또 이어지는 박명석의 K픽 통해서 국내 시장 이제 연휴 끝나고 첫 거래일인데 어떤 부분들 체크해 봐야 될지 같이 확인해 보시죠.